안녕하세요. 도원부동산입니다. 추석 명절이 끝나고 다시 송림 3구역의 세 번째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이번에는 지난번에 댓글로 요청해 주셨던 112동, 105동, 그리고 107동의 모습과 정문 문주 현장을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107동부터 보겠습니다. 앞쪽에 101동이 자리잡고 있고 옆쪽으로는 상가 라인이 가까워 생활 편의성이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107동 거실에서 바라본 view입니다. 앞쪽에 101동이 있어 완전한 뻥view는 아니지만 사이사이로 시야가 트여 있어 개방감이 느껴집니다. 뒤쪽인 반대편의 모습입니다. 다음은 105동과 112동입니다. 앞쪽으로 공공청사와 교회가 있고 뒤쪽으로는 소공원이 자리잡고 있습니다. 105동 뒤쪽 모습입니다. 105동 거실view부터 보겠습니다. 거실에서는 앞쪽 리아치가 보이지만 우측 방향으로는 비교적 트인 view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112동 거실view입니다. 왼쪽으로는 리아치가 걸리지만 정면으로는 시원하게 트인 조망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문주 현장입니다. 정문 문주가 이제 거의 완성 단계에 접어들었는데요. 완성되면 굉장히 멋진 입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정문으로 들어가면 바로 앞에 지하 주차장 진입구도 확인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댓글로 원하시는 동과 호수를 남겨주시면 직접 촬영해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전월세 매물도 접수받고 있으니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지금까지 도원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